이렇게 이제 DTO 도입을 할 건데 그 뭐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어디 갔냐? Web string dispatcher DAO 이런 거 썼잖아요. 이런 거. 근데 이런 거 쓰려면요, 사실 article table에서 저희는 가져왔잖아요. 맞죠? 지금 이 녀석이 article table에서 가져온 거잖아요. 근데 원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돼요. 그 뭐냐, DTO 여기다가 클래스 article article이라고만 하고 AM에 DTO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었었죠. 이렇게 그냥 이 녀석이 원래 갖고 있는 그런 거 그냥 예전에 했던 거랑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Public 뭐 있지? 그 id랑 public local date time 해놨나? Date time. 근데 일단은 string으로 한번 해볼까요? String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reg date 안 되면 바꿔주면 되는 거고. Public string title이랑 public string body랑 public int member id까지 넣었었죠. 이렇게 member id 그리고 생성자로 let string object row로 가져옵시다. Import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this.id는 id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되는 게 직접 가져와야 되잖아요. 여기서 뭔 말이냐면은 이렇게 바꿔놔야 된다는 거예요. get row.get이죠. row.get 이렇게 이 그냥 id는 id, 뭐 regDate는 regDate는 자바2에서 했던 거의 네, 그런 내용이고 얘는 지금 조립해서 가져오는 거니까 그렇죠? 얘도 String reg date는 reg date string 아니, 그리고 title, body, 그리고 member ID. 이렇게 <coughs> 이게 있으면은 되게 편해요. 그냥 사용하기 편하게 하려고 쓴 거예요, 사실 이거는. 이거를 지금 저희가 직접 만들고 있지만 나중에 이렇게 안 한다는 거. 아무튼 그리고 이 녀석에 그냥 public 붙여줍시다. Public <clears throat> public 그냥 생성자 하나도 뭐 받는 애 말고요. 이렇게요. 이런 모양 어디서 많이 봤죠? 이런 거 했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DAO 이런 쪽에서 DAO가 이렇게 article rows를 만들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추가를 하는 거예요. Article 클래스를 추가하는 겁니다. 리스트를 갖다가. 그럼 이런 map 방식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article 이렇게요. 퉁칠 수 있어요. 이렇게. 방금 뭐 바뀌었는지 아시겠나요? 이렇게 이 녀석을 여기 있잖아요. 얘가 알아서 구워서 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Import 하나 했고 여기 DTO의 article 이런 식으로 했었죠. 예전에도 그 리스트 같은 거 할 때 리스트 뽑아 올 때, 그죠? 그 뭐냐, ArrayList 같은 거 할 때 이런 모양으로 뽑아 왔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딱 그 내용이에요. Articles로 해서 ArrayList 요 ArrayList가 import가 list map article rows 그죠? 얘가 ArrayList인데 아, 그러네.
뒤에도 많지.
얘 뭐라 그러지? javadoc util 돼 있고 dbutil 돼 있고. 오케이. 그러면 얘가 보여줄 때 for문 돌려서 그 이 녀석을 articles에서 한 번씩 돌려주면 되잖아요. Article rows죠. Rows 이렇게 집어넣고 실행, 집어넣고 실행. 이런 향상된 for문 썼었잖아요. Article row를 구울 때, 그죠? 여기 안에서 뭐만 해주면 돼요? Add만 해주면 되잖아요. 리스트에다가 articles에 add new article, 뭘로 구성된? Article 가져온 거 row로 구성된, 이렇게요. 그리고 우리는 뭘 주면 돼요? 요 배열 요거 주면 되는 거잖아. 얘가 이렇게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죠? Get articles가 되겠네요. 이것도 글들 가져와. 지금 리스트 하고 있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뭐가 좋냐? 서비스에서도 얘를 get articles로 바꿔주고 여기가 뭐가 돼요 이제? 여기가 article이 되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article rows가 아니라 articles로 해주면 되는 거고 import 하나 해주고, 그죠? 그럼 얘는 뭐 주면 돼요? Articles 주면 되는 거고. 원래 쓰던 방식이랑 좀 비슷하잖아요 이제. 그죠? 그리고 get for print rows가 아니라 articles 가져오면 되는 거고, 맞죠? 나머지 바뀐 거라고는 없고, 그리고 다시 컨트롤러로 가면은 이걸로 교체를 하면 되겠죠. 이 부분에 print articles를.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map이 아니라 article 담아 올 거야. Articles를 해버리면 되는 거죠. 이거 한번 해주시고 import. 그리고 얘는 articles가 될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articles가 될 거고, 맞죠? 근데 여기 왜 뭐라 그러냐? 뭐지? For article 서비스한테 change type list map string object 어디가? 왜? 아, 여기도 이렇게 얘네들로 리스트 만들어서 가져올 거야 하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죠? 여기도 잘 박아놨고, 그 다음에 list.jsp 에서 이렇게 이 녀석이 아니라 여기다가 추가 하나 해주긴 해야겠네. 어, 잠깐만. 추가를 얘가 어딨냐? T T 7에 아, 여기서 가져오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요. 뭐라고 하냐? DTO 패키지까지니까 이렇게 article까지 가져오면 요거 가져올 수 있는 거고, 이 방금 만든 DTO 요거 여기 있는 거 가져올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article로 붙일 수가 있겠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article로 붙일 수 있죠. 그리고 article rows가 아니라 articles가 되겠고, 아, 좀 또 쓴 게 또 어딨냐? Article rows가 아니라 articles로 이렇게 반복해서 보여주면 되겠고, 얘가 article article article로 바꿔주면 되죠. 여기도 article 타입이니까. Rows 얘도 이렇게 할 필요 없고, row 필요 없고. 아, 물론 이거는 하나 해줘야 돼요. 그 뭐냐, int 하나 해줘야 되는데 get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int 안 붙이는 대신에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요. 우리 원래 쓰던 대로 get이 필요가 없어져요, 이러면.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이만큼 article로 바꿔놓고 get을 지우면 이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아, 여긴 지우면 안 돼. 여기도 이렇게 id, id 해당 글에 그리고 여기도 바꿔줘야죠. 가져온 article의 타이틀 이렇게요. 그 마치 그 전에 썼던 거랑 비슷하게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여기 지금 row 어쩌고 했던 거를 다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어요.
다른 것도 전부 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멤버, 특히 멤버를 할 건데 멤버 DTO 만들고 서비스 만들고, 아니 다시 DAO 만들고 서비스 만들고 컨트롤러 만들고, 그죠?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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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변경 변경 변경만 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지금 하나 걸리는 게 여기서 얘가 안 될까봐 지금 잠시만요. 이거는 한번 해봐야 돼요. 뭐라 할 수도 있어요. Time 예상 가능했죠, 얘는. <coughs> 얘를 local date time 어쩌고를 불러와야 되는데 이게 reg date가 왜냐면 이게 아마 그 타입 때문일 거예요. 이 time을 담당하는 타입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얘만 해주면은 아마 해결될걸요? 저번에도 한번 이랬었는데, 그죠? 네, 이렇게 local date time 타입 때문이었어요. 타입. 얘는 시간 관련이라서, 왜냐면 여기가 date time이라서 지금 따로 담당하는 녀석이 따로 있어요. 이거는 예전에는 안 이랬었는데 이게 언제부턴가 이렇게 좀, 네, 아마 버전 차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그리고 article DTO까지 이제 도입을 했고 나머지 기능도 아, S가 안 붙네. 오케이, 이건 좀 나중에 해주면 되고, 뭐 멤버 DTO 구축해 주시고 멤버 DAO 구축하고 멤버 서비스 구축하고 멤버 컨트롤러 구축하고, 그죠? SQL이 어디 써야 되는지, 뭐 기본 타입 어디 써야 되는지, 또 뭐야 로직 누가 담당해야 되는지 이런 거, 응대 누가 할 것인지, 그리고 여기 멤버에서 쓴 만약에 map string이 있다면, 이거 object가 있다면 얘는 뭘로 바꾸면 돼요? 그냥 멤버 클래스로 바꾸면 되는 거죠. 그죠? 이거는 잠시 올려드릴게요.